자, 그럼 이번에는요, 주목할 만한 보도. 그동안에 우리 그 KBS 보도만 너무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서 약간 좀, 너무 민망하다 이런 의견이 있어가지고요. 이번에는 뉴스타파 보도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예, 조용기 목사 일가의 30년 차명 부동산을 보도한 뉴스타파의 홍여진 기자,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마이크가 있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아, 사실 그 많은 보도 중에 가장 예민하고 민감한 보도일 수 있는 게 이 종교 문제일 수 있는데 굉장히 어려운 또 보도를 해냈네요. 일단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이거 나오는 건가요?
네네. 너무 좀 노래방 자주 다니시는 것 같은데.
아, <laughs>
네네. 네, 그냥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에코 들어가나요?
네.
에코?
후후하. 이거 하지 마세요. 네. 그건 노래방에서.
에코 들어가나?
네. 노래방.
내려갖고 아.
네네. 네, 우리 저 KBS 사장님이랑 한번 노래방 가시고. 네. 네. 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99% 시민들의 후원으로 운영되는 비영리 독립언론 뉴스타파의 홍여진 기자라고 합니다.
네. 아, 뉴스타파. 사실 우리가 보호해야 되는 그런 언론입니다. 너무 사랑합니다. 최근에 또 큰 건 하나 해내지 않았습니까? 셜록과 함께.
아, 그렇죠. 네.
네.
그것도 있고. 예.
아, 뭐 정말 중요한 일을 많이 해내고 있는 그런 언론사인데 이번에 또 민감한 거예요. 조용기 목사 일가의 30년 차명 부동산. 어떤 취재였는지 일단 간략하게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뭐.
네, 그냥 뭐 저보고 얘기하시면 돼요.
네. 아, 예?
네.
아, 저희가 총 지난주에 3편의 방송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그동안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조용기 목사가 설립한 대학교에 선교비를 꾸준히 보냈는데 1편에서는 그 선교비가 어떻게 쓰였는가, 선교 목적으로 쓰였는가를 보도를 했고, 2편에서는 그 선교비를 부동산 투기를 했다는 것이 1편의 보도였는데 그럼 왜 투기를 했을까? 그 속내를 취재를 했고요.
아.
3편에서는 이 부분을 검찰이 수사를 했는데 왜 무혐의 처분을 내렸는가? 네, 그런 부분을 이제 1편, 2편, 3편까지 해서 짚었습니다.
오. 아, 총 3편을 통해서 이걸 이제 다뤘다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는, 돈 받아가지고 부동산 투기했고, 근데 이거 관련해가지고 검찰에서
그렇죠.
무혐의가 나.
네.
조사를 했는데 무혐의 처리가 됐다.
네, 예.
야, 이거 뭐 굉장히 그 안 좋은 것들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교수님?
그러니까 참 불행히도, 예.
아,
아.
예, 불행히도 이 부분이 우리나라 그 권력의 어떤 속성을 아주 요약해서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특정 사적 영역에서의 권력을 말하는 건데, 그러니까 기업이 됐건 그다음에 교회, 대형 교회가 됐건 간에 사실은 그게 신자들의 돈 혹은 주주들의 돈인데, 그거를 처음 설립하거나 이른바 소유주라고 생각되는 그런 사람에게 거의 자기 재산처럼 활용이 돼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는 모든 내부의 목소리들은 이른바 신앙의 이름으로 또는 삼성처럼 기업의 이름으로 사실은 탄압이 일어나고 잘 바깥으로 안 나오죠. 근데 그거를 공격하는 어떤 외적 어떤 저널리즘 같은 경우에 실제로 어떤 예를 들면 대통령을 공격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강한 그 집단 반발에 부딪힙니다.
아, 네.
특히 종교는 훨씬 더 그렇죠. KBS 앞에서도 한번 데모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건드리는 게 상당히 어려운 일이었을 텐데 제가 한번 인터뷰도 하긴 했었습니다만 되게 훌륭한, 그런 시도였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 실제로 어떻게 그 저항이 좀 있었습니까? 보도한 다음에?
좀 안타까운 게 좀 지금 저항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무반응인 거예요, 그쪽에서.
네. 네. 아.
그러니까 좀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은 일단은 어디까지 보도하는지 한번 보자, 약간 이런 얘기 좀 들리곤 있는데, 그래서 후속 보도를 또 준비 중이기도 하고요. 근데 전혀 반응이 없어서 좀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아, 반응이 없습니까?
지금은 반응이 없는데 취재하는 과정에서는 반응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취재를 하러 가면 보도에도 나왔지만 저를 막 무차별적으로 끌어내린다거나, 네, 그런 저항은 있었는데 보도 이후에는 저희 그런 저항들을 다 담아서 내보내는 걸 봐서 그런지 별다른 저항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주목한 기사 어떤 것인지 영상으로 또 준비를 했거든요. 자, 그러면 영상으로 일단 만나보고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조용기 부총장님! 부총장님 어떻게 하십니까? 아니 왜 거짓말을 하시고 피하십니까? 거짓말을 하십니까? 여기 한세대학교 기숙사 때 왜 여기 계시는 겁니까? 그래서 온 선교비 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윌링웨이 있는 아파트 왜 책을 다 매각하신 거예요? 아! 네, 동정심 유발 <laughs> 방송이었다고.
아유, 저 눈물을 흘리는 장면인데 눈물은 안 보이는데 그 일각에서는 <laughs> 네, 일각에서는 저 꽁트 아니냐 이런 의혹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 약간 눈물이 나면 약간 비쳐야 되거든요. 빛이 반사가 돼야 되는데.
아니, 저 바로 다음 장면이 클로즈업이었어요.
아, 클로즈업 들어갑니까?
거기 눈물이 나오는데 대표가 그건 아니다, 빼라 해서 딱 클로즈업에서 뺐습니다.
뺐군요.
예.
네, 찍는 분 계속 찍고 계시잖아요.
불필요한 거니까. 그러니까 뭐하는
<laughs>
<laughs> 괜찮아?
사람이지?
이게 아니라.
네. 아, 그러면 저 눈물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제가 미국 출장을 제가 뉴스타파 입사한 지 지금 5년 됐는데 5년 만에 처음 간 거였어요. 뭐라도 한 건 해와야 된다는 그 부담감이 굉장히 컸고, 그 와중에 지금 저 도망가는 저 여자분이 저기 학교 최고 책임자인데 그분이 베트남으로 출장 선교를 갔다고 거짓말을 한 상황이었는데 저분을 잡지 못하면 그 거짓말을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아.
그래서 그 입증을 너무 심증은 강하게 있었죠. 왜 하필 취재를 가니까 베트남을 가는가.
네.
그래서 심증은 강하게 있었지만 잡을 수가 없는 상황에서 뻗치기를 엄청 했거든요.
아, 얼마나 했을까요?
8일이라는 출장 가 있는 시간 동안 거의 한 4일 정도를 아침마다 가고 저녁에도 가고, 저거는 이제 못 만나고 계속 못 만나다가 한국으로 돌아오기 직전 날, 전날 정말 운 좋게 만난 거예요.
그럼 4일 차에 저거 만난 장면입니까? 네. 아.
그날 만약 하루라도 늦었으면은 못 만났던 상황이었는데 좀 빨리 복귀를 했으면.
그런데.
그래서 그날 딱 만날 수 있을까 만날 수 있을까 하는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기다렸는데 딱 문 앞에서 나오는 걸 보니까 반가운 마음도 있었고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랬는데 그 모습이 좀 적어도 저렇게 도망갈 줄은 저는 진짜 그건 예상을 못했어요. 근데 너무 저희가 취재를 열심히 응했음에도 불구하고 거부했던 사람이면 좀 점잖게 나오거나 했으면 좋았을 텐데, 니네가 하던 말든 난 상관없어 하는 모습으로 그룹부를 이렇게 헤어롤을 이렇게 말고 나오는 모습을 보니까 아, 정말 취재진을 무시하고 있구나.
아. 네. 아, 약오르기도 하겠다.
네. 그리고 또 나오면서 다시 돌아가요. 아까 집으로 다시 돌아가면서 학생들이 살고 있거든요.
음.
그 집 안에.
음.
기숙사예요. 그래서 거기다 야! 하고 소리를 질러요. 애들한테. 문 열어! 이러면서.
음.
그런 장면을 봤을 때는 평상시에 취재진한테도 이렇게 할 정도면 학생한테는 어떻게 했을까?
음.
이게 또 과연 종교가 세운 신학대학에서 할 만한 행동인가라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이 겹치면서 인터뷰를 끝나고 나니까 아, 방송에 잡혔다라는 안도감과 함께 너무 실망스럽고 너무 속상해서 눈물이 그냥 확 나는데 선배가 보시더니 이거는 내는 게 좋겠다 라고 해가지고 나가게 됐는데 덕분에 조회수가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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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그 저널리즘 관점에서 기자의 어떤 저런 감성에 호소하는 듯한 저런 모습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편집할 때 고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아까 뒷장면을 잘랐다 그랬잖아요.
아,
김병준 대표께서 아마 이제 많이 고민하셨을 것 같고, 전 자른 건 올바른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저 부분까지 넣었어야 되는가라는 문제는 연출된 장면은 아니기 때문에 진실성의 측면에서 굳이 나쁠 건 없다라고 보고요. 대신 화면만의 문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게 제가 약간의 나쁜 얘기를 드리면 이게 약간 관습적으로 느껴지는 보도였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류의 보도들이 꽤 없지 않았고, 그 다음에 탐사 보도는 상당 부분 자료에 기반을 좀 둬야 되는데 현장성에 좀 더 많이 기반을 두지 않았나, 이른바 엠부시에 가까운 이제 그런 것들이었고, 이걸 통해서 아마 이쪽 교회 쪽에서 왜 많은 반응이 안 나왔을까?
음.
그렇게 많이 안 아팠을 거예요.
아, 아프지가 않았구나.
그러니까 많은 것들이 드러났다라고 우리는 느낄 수 있지만 사실은 더 많은 것들이 아마 숨겨져 있을 테고 되게 핵심적인 부분들이 안 찔려졌다라고 느껴졌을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요. 물론 안 퍼져서 그랬을 수도 있지만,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의욕적인 취지였음에도 불구하고 다소간 관습적일 수 있는 이제 그 탐사보도의 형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요거는 좀 더 좀 옆으로 퍼져야 된다.
음,
그러니까 이게 권력 구조의 본질이 뭔지, 종교 권력의 본질이 뭔지, 그리고 이들이 진정으로 앞을 건드리면 툭 하고 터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 뭔지, 이 부분들에 대한 좀 추가적인 노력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제안해 봅니다.
음. 이렇게 고생했는데 저렇게 함부로 입 놀리는 비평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혹시 네, 아니 반박하고 싶으면 하셔도 됩니다.
당신이 해봐, 막 이거.
네.
저라고 저런 생각 안 했겠습니까? 예.
<laughs>
하고 싶었죠, 물론.
<laughs> 좋아, 좋아.
근데 저렇게 한 사람 만나는데도 4일이라는 시간이 걸렸고
그래.
그렇죠.
저희가 최대한 하루 종일 뻗친 적도 있었고요.
그래.
그렇게 해서 고생해야 저 민낯을 하나 담을 수가.
마이크를 좀 내리고 말을 좀
네.
옷을 내립니다.
천천히.
제가
이따가 선약이 있는 건 아는데 말을 좀 천천히 하시랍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원래 말이 좀 빨라서
네.
네, 네, 괜찮습니다.
그게 항상 문제인데, 그러니까 정말 저도 제 노력이 더 닿아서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 정말 죄송하고요.
네. 네.
아니, 죄송하다고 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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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laughs> 그래.
이게 더 잘 되는 방향이
울어, 울어, 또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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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아니, 저
빨리 울어, 울어. <laughs> 그래, 미안해야지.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주어진 시간 내에 최선을 다해서 이번 방송을 했고요. 이번 방송이 그래서 끝이 아닙니다. 이런
아.
그렇죠.
부분들도 저희도 알고 있고요. 더 많은 자료를 가지고 있고 지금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일단 저희가 미국이라는 일단 하나라도 집중해서 보여드리자. 이 사람들의 민낯을 조금이라도 집중해서 지루하지 않게. 왜냐하면 자료 나오고 서류 나오고 하면 사람들이 안 보거든요.
맞아요. 힘들어요.
특히나 저희 뉴스타파가 유튜브를 기반하고 있는 모바일 매체이기 때문에 잘 안 봐요. 문서 나오면. 그렇기 때문에 재밌고 좀 색다르게 한번 시도를 해보자 해서 제가 좀 쭉 끌고 가는데 기자가 그래서 이제 좀 조회수는 딴 때보다 좀 많이 나왔거든요.
네.
근데 앞으로는 조금 더 아까 지적하신 부분들을 감안해서 더 구조적이고 또 이제 더욱 철두철미한 자료를 가지고 아프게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저게 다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저기 나온 내용이? 그러니까 검찰 조사에서는?
문제가 없거나 또 일부 문제 삼을 수 있는 건 시효가 지났거나 이렇다는 건데요. 저희가 보기에는 그런 부분도 문제가 많다고 생각을 해서 3편에 담았으니까요. 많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꾸 이번에 조회수가 잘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좀 너무 장사꾼 같으니까, 예, 그런 얘기는 좀 삼가주시는 게, 네.
네. 네.
저 같은 애가 하는 건 괜찮은데, 네, 우리 또 기자님 그렇게 하면은, 예, 신뢰도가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조용기 목사 일가의 민낯을 보여주고 싶은 게 가장 큰 목적이었던 거죠?
그렇죠. 그리고 제일 큰 목적은 그 검찰 권력의 민낯까지 같이 보여주는 게 목적입니다.
네. 아, 그런 연결고리까지.
네.
그렇죠.
네.
예.
그럼 취재한 기자 입장에서 간단하게 또 총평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그 민낯이 어땠는지.
민낯은 조폭 집단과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유, 세게 발언하시네.
왜냐면은 카메라가 찍고 있고 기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막 옷을 찢고 내팽개치고 사람을 패대기를 쳤으니까 두려울 게 없는 거죠. 근데 그렇게 두려울 게 없는 근저에는 그들을 쭉 봐줬던 검찰 권력, 정부 기관의 권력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부도 바뀌었으니까 정말 적폐청산을 위해서 저희 보도에 나왔던 부분이 극히 일부분이지만 극히 일부분이라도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의로운 뉴스타파 홍여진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울지 마세요. 우리 국민이 눈물 닦아드리겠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